야, 진짜 경치 좋다. 와, 정말 대청호 아름답지 않아요? 제 뒤로 펼쳐진 이 대청호와 이 바람, 이 아름다운 곳에 섬이 있대요. 여러분, 대청호에 섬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대청호에 비만 막 쏟아지면 엄청난 섬이 생긴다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들 계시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대청호에 비만 막 쏟아지면 생기는 아주 섬이 있다고 그래서 왔거든요.
아, 물 위에 쓰레기섬이 있습니다.
네. 쓰레기 섬이요?
예, 그래서 저희 대원들하고 오늘 환경정화를 나가는데 같이 하실래요?
아유, 저도 궁금하니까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장갑 끼세요.
근데 쓰레기 섬에 가면 그거 치워야 되는 거예요?
몸살 날 수도 있는데.
<laughs> 진짜요?
각오하시고 가셔야 돼.
아니, 장갑부터 주시는 거 보니까 이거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안전을 위해서 조끼 하나 주십시오.
네. 네. 이거 대청호에 드라이브나 왔지 이렇게 <laughs> 쓰레기 섬에 가볼 줄은 몰랐습니다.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네요. <laughs>
자, 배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약간 무거우신가 봐.
아니, 안 무거워. 가벼워. <laughs> 다녀올게요. 섬으로 출발! 와, 진짜 이 정도일 줄을 몰랐어요. 저 오는 길에 진짜 대청호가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정말 잠시 힐링했거든요. 근데 여기 도착하자마자 어우, 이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지금 악취가 코를 찔러요, 지금. 아니, 언제부터 이게 이렇게 쌓인 거예요?
요게 쌓인 지는 한 달 보름 정도 됐고요. 요번에 이제 장맛비가 너무 오다 보니까 이 양이 작년에 대비해서 상당히 한 2배 정도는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이게 이번 장마가 너무 심해서 그 폭우 때문에 쓸려 내려온 게 아니라 매년 이런 거예요?
매년 이렇고 그 농로나 이 저기 대청호 주변에 있는 길에서 수위가 낮은 대청호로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올 때 쏠려갖고 몰린 쓰레기들이에요.
아, 이렇게 지금 대청호 안에 지금 섬처럼 이렇게 쌓여져 있는 이런 것들이 몇 개나 돼요?
현재 여기가 이제 상류 지역인데 옥천군 석호리에서 차단막이 있고 저쪽에 가면 추소리가 있어요. 예, 옥천군에서 두 군데 차단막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일단 막아요. 어선이 와서 그물로 동그랗게 쳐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는데 그 인력도 그렇고 좀 시간이 걸리면서 이렇게 악취도 발생하고 냄새도 나고.
저는 이게 쓰레기섬이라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보면 이 산사태나 이런 것들 다 부유물들이 떠내려 와가지고 나뭇가지들 이런 것들만 많을 줄 알았더니 여기 이렇게 얼핏 봐도 플라스틱 저 돗자리 보이시죠? 아이스박스 보이고,
저 냉장고도 있잖아요.
그렇네요. 저기 저 냉장고까지 있네요. 이런 생활 쓰레기들, 이게 이런 쓰레기들이 다 있네요.
바람이 부르니까 수위가 여기가 이제 댐을 막으면서 수위가 낮아졌잖아요. 그래갖고 다 일로 모이는 거야. 지금 밑에도 한 1m가량은 엉켜 있어, 쓰레기들이.
네. 대장님, 여기는 어떤 구간인데 이렇게 쓰레기들이 이렇게 다 몰려 있어요?
대청댐에요, 이 골팩이라고 해서 고리진 구간에는 쓰레기들이 어디나 있어요. 쓰레기들이 상류에서 떠내려오다가 골 진대에다가 이렇게 머물러요. 여기 대원분들하고 여기서 열심히 푸대자루에 쓰레기 담고 계세요.
아, 지금 이거 산소 쪽으로 다 붙어 있는 것들 다 담고.
예, 저는 이제 물 밑에 들어가서 갈아있는 쓰레기 한 푸대 잡아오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예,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화이팅! 몸 조심하십시오.
예.
입수! 오, 멋있으셔.
이봐, 이봐, 이봐. 생명, 이거 양념 쓰레기 양념장. 술병들. 근데 무엇보다 많은 게 스티로폴이 가벼우니까 날아다니니까 제일 많네요. 이게 부스러기들이. 어머어머, 저거 뭐 죽어있어. 동물 사체. 아, 어디서 냄새가 나나 했더니. 이거 무슨 쓰레기예요?
예, 이것저것 오물이 오래돼가지고 삭혀진 겁니다.
이게 오물통이에요?
아, 예, 예, 이것도 수거를 해야 됩니다.
이것도 떠내려온 거예요? 진짜 악취를 좀 이렇게 전달해줬으면 좋겠다, 사람들한테. 이런 일반 쓰레기만 쓰레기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오물통까지도 떠내려와요.
예, 이게 인분 이상으로 냄새나는, 예, 악취가 나는 그런 쓰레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가 뭐가 합쳐진지 모를 정도로
네. 지금까지 작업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
동네에서는 큰 배 정도가 수심으로 들어가서 그거를 꺼내 왔을 때 기름 유출도 될 수도 있고.
으쌰. 아우. 아, 이게 물에서 건지니까 몇 개 없어도 엄청 무겁네. 대장님, 이거 봐. 뭐 신발이며, 근데 제일 뭐 농약병이며 이런 것들이 진짜 많이 가라앉았네요.
그게 이제 깨진 거잖아요. 깨진 농약병인데 거기에 물이 차면 그렇게 가라앉아요.
예. 아이고, 이런 것들이 그냥 물속에 가득하다니. 지금 이건 일부만 건져 오신 거잖아요.
예.
아이고, 진짜 치우긴 얼른 치워야겠다.
아우, 잠깐 했는데 많다. <laughs> 아이고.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오늘 오전에 나가서 한 3시간? 잠깐 했는데, 근데 쓰레기가 이만큼이에요. 대장님, 이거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부피는 이제 1톤차 한 차 분량?
이거 그럼 많이 주운 거예요, 우리가?
아유, 아니요.
응.
어디 가서 쓰레기 주웠다고 얘기해도 못해요, 이건.
아우, 이건 어디 가서 명함도 못 내밀어요?
요건 안 돼요.
아우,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요? 이거 어떻게 처리하는 거예요? 어? 응.
요거는 군하고 수자원공사에서 여기다 지정해 놓고 저희가 이제 사진을 찍어서 수자원공사 측에다 보고를 하면 거기서 이제 차가 와서 처리를 해줘요.
아, 수자원공사에서 직접 와가지고 이걸 처리를 해주는 거네요.
예. 예.
아니, 근데 대청호 이렇게 딱 하면 아름답잖아요. 그 아름다운 것만 생각했지 이렇게 쓰레기 섬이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어?
그래서 가져온 쓰레기는 좀 갖고 가셔야 돼. 놀러 오셨다가 그 먹고 남은 거 막 이것저것 해서 산에다가 두고 가면 그게 바람이 불어서 또 밑으로 가라앉으면 저희들이 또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요. 이게 그냥 우리가 아름답게 바라보는 대청호가 아니라 이 충청권의 식수원이잖아요. 이 식수원은 우리가 보호해야 되는데 그 안에서 지금 잠깐인데 이만큼의 쓰레기가 나온 거예요.
네.
이거 어떡하냐고요. 어? 와, 이런 또 이제 섬이 아니라 여기는 완전 쓰레기 산이에요, 산. 내 키에 2배는 되는 것 같아. 이게 다 쓰레기예요. 이게 다 떠내려온 부유물이잖아요. 어? 아, 큰일이다. 야, 이게 뭐야. 이게 완전, 이건 쓰레기 섬보다 더한 것 같아요. 어? 이거 지금 뭔 줄 알아요, 여러분? 이거 김치 냉장고. <gasps> 김치가 그냥 있어. 어? 진액까지 그대로. 쓰던 게, 물난리 나면서 같이 이렇게 떠내려온 거예요, 이게. <gasps> 어머, 이거 너무 위험하잖아요. 이거 LPG통. 이런 보일러통 이런 거 다 수해 때 떠내려왔나 봐. 이건 누가 와서 갖다 버리지도 못하지. 어? 근데 이게 얼마나 위험해. 이거 큰일이네요. 어? 이 쓰레기 다 어떡해.
기사님이 작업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무슨 작업하시는 거예요?
유리가 깨져갖고 박힌 거를 빼고 있어요.
네. 아, 여기 포크레인으로다가 작업하다가 유리가 많이 박혀요?
네. 그쵸. 지금 봐도 많으니까요.
오늘 작업한 게 한 어느 정도 되세요?
아침 한 7시 반?
네. 7시 반부터?
네네.
근데 계속해서 끝이 없는 거예요, 쓰레기를 치워내는 게.
네네. 아직 남았으니까요.
어머나.
네네.
더운데 냄새까지 나니까 너무 힘들고 머리가 아픈데 괜찮으세요? 일할 때 뭐가 제일 힘드세요? 어?
여기는 그나마 괜찮은데 물가 쪽은 좀 더 심합니다.
어. 물가 쪽이 냄새가 더 심하세요?
네네.
일할 때 제일 힘든 건 뭐예요?
더운 거죠.
더운 거, 더위와 싸우는 거.
더위.
그러니까 비가 장마철에 내리고 이번에 또 장마도 길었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그때도 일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일하고.
예.
이제 좀 힘든 환경이지만 열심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잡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들을 치우지 않으면 이제 그런 호수에 있는 여러 가지 시설물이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새로운 이제 오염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댐이라는 시설을 가지고 있으면서 일어날 수 있는 자연적인 현상인 부분이 더 큽니다. 내려왔을 때는 우리가 이제 적절하게 치우는 그런 방향이 제일 적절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펼치니까 쓰레기가 더 어마어마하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일사불란하게 이 더위에 일을 하고 계시네요.
아, 이게 안 할 수가 없어요. 시간이 지체되면 앉은 자리에서 썩고 냄새나고 얼른 속에 이걸 치워줘야만이 우리들이 할 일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아유, 그러면은 지금 이거 얼마나 치우신 거예요? 며칠 치우신 거예요?
오늘 5일째 치우는데 앞으로 5일 더 해야만이 일이 마무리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은 5일 동안 얼마나 쓰레기 양이 나왔어요?
약 한 1,000푸대 정도가 폐기물이 나온 거고, 예, 1,000푸대 정도 나온 거고.
폐기물이 1000푸대. 예.
아니, 지금 일하시는 분들 보니까 외국 분들도 계신데요. 저분들은 어떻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인력센터에서 사람을 들여다 채용을 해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다 도망가요.
너무 힘드니까.
예, 30분, 40분 하다 보면 냄새나고 뭐 힘들고 이렇게 하니까 다 도망가는데, 우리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저 존과 소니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이걸 걷어낼 때부터 같이 저하고 같이 일을 같이 손발을 맞췄어요.
그래요. 네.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후손들한테 청정지역으로 다 물려주고 참 깨끗한 물을 물려주려면 누구든지 봉사하는 정신이 없으면 안 돼요. 대청댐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못해요. 그건. 그 자부심을 합니다.
어머니, 저는 플라스틱만 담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는? 아, 플라스틱만 다? 어. 아니, 근데 여기 깨진 유리도 있고 이러니까 안 위험해요? 이거는 뭐에 들어가야 돼요, 어머니? 여기 들어가면 돼? 응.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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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못에 찔릴 뻔했어. 이거 봐. 진짜 이거 이 일 웬만하면 못하겠다. 너무 위험하다. 깨진 유리 플러스 이런 못 같은 것도 나오고 분리하는 일이 보통이 아니네요. 아, 어머니 너무 고생 많으세요. 어? 저 잠깐 했는데 지금 숨이 헉헉 막혀.
맞아요. 여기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줄 흐르고요.
예.
한번 이렇게 돌고 오면은 땀이 목욕을 해요.
아이고, 이건, 예.
하고 일단은 몸에서 뭐 물어 자꾸.
아, 벌레가 나와가지고.
벌레와서 물다 보니까 온몸이 뭐 톡톡톡 부니까는 모기도 아니고 뭐가 무는지 막 눈팅 밤팅 될 때가 있어요. 막 눈에 얼굴에 가리고 나면 왜 가리냐면 마스크도 중요하지만 너무 먼 무니까.
장마철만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막 비만 오면 이렇게 쓸려 내려오는데 이거 쳐오고 막 이러는 거 안 힘드세요? 어?
왜 안 힘들어요? 힘들지만 그래도 이게 500만 이상이 먹는 물이잖아요. 젊은 분들은 왔다 다 도망가는데 저렇게 나이 드신 분들은 진짜 군소리 없이 막 숨을 헉헉 쉬면서도 진짜 내일처럼 하시는 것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여기가 하류 지역이기 때문에 모든 부유물들이 일로 그냥 막 쓸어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거 내가 버린 쓰레기도 아닌데 이 쌓인 것들을 다 치워야 된단 말이야. 안 억울하세요?
그렇죠. 누군가 버리면 누군가 치워야 되겠죠.
아이고, 이 긍정적인 마인드.
<laughs> 누군가가 이렇게 무심코 던진, 응? 뭐 쓰레기 하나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힘들게 일을 하는 거예요. 합심해서 좀 잘 이렇게 수고를 해줬으면 참 좋겠어요.
충청권 식수원인 대청호가 물감을 풀어놓은 듯 온통 초록빛입니다.
빗물에 영양염류가 녹아들면서 녹조 발생까지 우려되는 상황. 식수원 수질 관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무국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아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쓰레기 산, 쓰레기 섬을 다 보고 왔거든요.
네네,
정말 대청호 수질 문제가 너무 심각한 것 같은데, 근데 아직 2라운드가 남아있더라고요.
예, 네.
바로 녹조. 아, 이거 어떡합니까?
뭐 이제 비가 많이 와서 쓰레기도 좀 많이 들어왔고요. 오염물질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녹조가 이제 발생돼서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곳들은 녹조가 약간 정도 이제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녹조 문제는 이제 식수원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역이어서 한번 가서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은 생명인데 이 녹조 때문에 또 우리 생명을 위협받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녹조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그러시죠.
예, 예.
여기 보시는 요 건물이 청주 시민들이 먹는 물을 취수하는 청주 취수탑입니다. 문의 취수탑이라고도 불리고, 예, 취수탑이라고 보이죠.
아, 취수탑이에요, 저게.
저쪽 부분들이 지금 무늬 쪽에 수초 재배섬, 그러니까 수질을 정화하는 수초, 인공 수초섬이라고 좀 보시면 될 거고요. 저 떠 있는 줄 같은 것이 여기 조류 차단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이게 대청댐 안에서도 녹조가 유독 많이 생기는 지역들이 또 있다면서요.
예. 지도를 보시면 굴곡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면 물이 이제 흐르다가 정체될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이 담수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물이 이제 멈춰져 있는 상태, 햇빛이 많이 비치면서 수온이 올라가고 정체되고 그리고 오염물질이 유입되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때 녹조가 좀 발생된다고 볼 수 있어요.
대청호 같은 경우에는 대청호 상류에 즉 우리가 관리하기 힘든 오염원들이 많이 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오염원에서 오염들은 비가 올 때 빗물에 쓸려서 내려오는, 특히나 이제 대청호에서 녹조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서화천이라고 하는 지역에서는 위에 축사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그 축사에서 나오는 축분들을 사실은 우리가 적절하게 관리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나 그런 농지에 방치를 함으로써 비가 오면 쓸려 들어가는 그런 것들만 우리가 충분히 막아도 지금의 녹조를 많이 줄일 수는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이번에 장마가 길었잖아요.
예.
그렇게 장마가 길어지고 부유물이 많이 내려오면 그만큼 또 녹조도 더 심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은 지금 눈에 보이는 위에 떠 있는 오염물질들은 제거하면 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밑에 가라앉아 있거나 또 농축되어 있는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물속에 있기 때문에 수온이 올라가고 물이 정체되면 녹조 문제나 이런 것들은 더 심각해질 거라고 보여지고, 축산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는 퇴비 나눔센터를 운영한다든가 그래서 하천 또는 대청호로 유입되는 축산 폐수의 양을 최대한 줄이도록 하는 부분들, 친환경 농업으로 전환하는 부분들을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물관리 차원에서도 지원하기도 해야 되고요. 오염물질을 일부 또 저감해서 내려보내는 시설들도 좀 많이 만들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선생님, 제가 지금 배를 타고서 쫙 녹조를 보러 갔다 왔는데 녹조가 심해지면 거기에 뭐 몸에 해로운 물질들이 바뀔 것 같고 왠지 저 물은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막 이런 불안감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식수원이란 말이죠.
네, 맞습니다.
어떤 대비들 하고 계세요?
일단 먼저 그 녹조가 발생하면은 그 조류 독소라 그래서 인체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물질이 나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조류가 발생하기 이전부터, 경보가 발생하기 이전부터 금강유역환경청과 합동으로 조류 대응 훈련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실제로 취수하는 그 취수탑에 수심을 저희가 조류에 영향이 없는 12m, 14m 이렇게 아래로 지금 미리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조류 차단막이랄지, 그래서 실제로 물을 가져다 쓰시는 이제 이렇게 주민들분께서는 그게 크게 조류의 영향을 받지 않은 좀 범위로 저희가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반짝이는 보석보다 그저 바닷가에 동글동글 윤이 나는 반듯한 돌이 된다면 참 좋겠어. 한 번에.